아까 이제 말씀 한 번 더 반복드리면 수시는 절대 이렇게 육 회 지원 제한이다. 여섯 번 넣어서 넣, 넣으시면 일곱 번 넣으시면 일곱 번째 넣은 게 무조건 원서가 빠져요. 연락이 와서. 그다음에 여기 산업대 전문대는 제외. 산업대 우리나라 두 개 있고요. 전문대는 무지하게 많습니다. 다 넣으셔도 돼요. 그렇죠? 사 년제 정규대학은 꼭 여섯 개. 그다음에 수시 복수 지원 확인 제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, 수시 여섯 개 넣으라면 대학이 여섯 개인지 전형이 여섯 개인지 학과가 여섯 개인지 좀 헷갈리시더라고요. 고민하실 거 없고 전형이 여섯 개. 한 대학에 전형이 여섯 개 있다면 여섯 개 다 쓸 수 있다면 다 넣어도 돼요. 무조건 전형당 여섯 개. 한 과당도 아니고 전형당 여섯 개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시가 있어요. 부경대학교 예시거든요. 읽어보시고 부경대는 일반적인 학생이라면 내가 국문과를 갈 거다 라면 원서를 몇 개 쓸 수 있을까? 한번 계산하면 해보세요. 그냥 일반적인 학교, 평범한 부산시내 학교예요. 원서 몇 개 쓸 수 있을까요?
전형, 전형이 뭐예요?
음, 교과 전형, 아까 종합 전형, 논술 전형, 특기 전형 이런 게 있었잖아요. 그 전형이고. 여기 보시면 전형이 요거 있잖아요. 교과, 실기, 종합 요런 게 다 전형이에요. 그러면 총 몇 개를 쓸 수 있을까요? 이거 해석 못하면 낭패를 보죠. 요, 요강이 요렇게 나와요. 이거 해석 못해가지고 문제 제기하면 큰일 나는 거니까. 몇 개? 그러니까 부경대 보니까 쭉 복수 지원 된대요. 그죠? 근데 단 복수 지원 시 전형별 독립 모집 단위 또는 다른 지원 가능하는데 학생부 종합 전형 간에는 복수 지원 불가했잖아요. 그럼 학생부 종합 전형 찾아야 되죠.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요거는 중복 지원이 안 된다잖아요. 그럼 한 개. 그럼 교과 일 되죠. 이 되죠. 이게 국문과를 했으니까 실기 전형이 국문과가 없을 거예요. 그럼 이제 세 개. 여기는 좀 특별한 아이들이잖아요. 그냥 되니까 부경대는 기본적으로 세 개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요런 것들이 정확하게 인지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이 대학교별로 다 달라요. 서울대는 오로지 전형 하나만 쓸 수 있어요. 고대도 조건이 다 있고, 부산대 같으면 교과 하나, 종합 하나, 논술 하나. 그래서 부산대에 교과 전형에 일반 교과가 있고 지역 인재가 있거든요. 두 개를 더 못 써요. 일반 교과 쓰든가 지역 인재 쓰든가. 그 교과. 학종에도 일반 종합이 있고 지역 인재가 있어요. 그러면 거기 한 개, 한 개, 그 다음 논술. 이렇게 세 개. 이런 것들이 되셔야 복수 지원이 된다, 안 된다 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언제든 질문하시면 됩니다.
어, 그러면 여기는 전형증을 전형 경쟁.
그렇죠? 한 전형으로 경영학과, 교과원에서 경영학과, 경제학과면 전형 하나의 과를 두 개 쓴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안 되죠. 그러면 경영학과를 쓰고 싶으면 교과 전형 일, 교과 전형 이, 그 다음에 학종 이렇게 세 개 씁니다. 전형당 한 개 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전형 여섯 개다. 전형으로 똑같은 과를 여섯 개 다 쓰는 건 상관이 없어요. 수시 모집 합격자는 추가 모집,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없다. 이거는 진짜로 중요한 문제예요. 전화 안 받으셔도 안 되고 해외 나가 있으셔도 절대 안 돼요. 꼭 기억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가군, 나군, 다군 하나씩 이렇게 지원할 수 있다. 그러면 가군, 나군, 다군 하나씩밖에 안 되면 가군에 한 개, 나군에 한 개, 다군에 한 개. 그럼 정시는 그래서 세 개. 그래서 이렇게 아까 추가 모집 제가 말씀드렸죠. 이렇게 진행이 된다. 이거는 이제 친절한 대학은 이렇게 좀 잘 표시해 주는 대학이 있고 또 아니면 없는 대학도 있는데, 보시면 우리 아이가 어느 고등, 형태의 고등학교를 다닌다 아실 거잖아요. 그럴 때 이런 전형이 지원될 거다 안 될 거다 알겠죠? 일반고 아이가 특성화고 당연히 지원하면 안 되잖아요. 지원했어요. 원서 안 빼줘요. 한 개 쓴 거예요. 이런 거 잘 파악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시면 요강에 전부 다 나옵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을 제가 분석을 한번 해봤던 거거든요. 어, 국어 같은 경우에 이게 어렵습니다. 국어. 대학생 구십칠 점 이, 재수생 백구 점 일이에요. 둘이 합해서 평균은 백 점이 나와야 돼요. 근데 재수생은 백구 점이고 백구십칠이에요. 십몇 점이 차이 나잖아요. 대학생이 이길 수가 없죠. 수학 마찬가지예요. 그죠? 이런데 우리 아이들이 엄마 난 내신이 안 좋으니까 정시파야. 힘들어요. 수시 때 못 가는 대학을 정시에 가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수능에서 재수생들이 사 년째잖아요. 걔들은. 우린 삼 년째인데. 어렵고. 다음 거 보시면 이제 이천십구 년도예요. 숫자를 이렇게 보시면 이게 더 벌어졌어요. 구십칠 점이요 백구 점 일이었잖아요. 근데 음, 보시면 백구 점 육, 구십 점 일이에요. 점수가 더 벌어졌죠. 뭐 이 년만 가지고 점점 벌어질 거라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따라내기가 쉽지는 않을 수 있다. 그래서 우리 아이, 우리 아이들 점점 갈수록 수능이 절대적으로 어려운 시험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재수생들이 반복 학습을 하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가능하다면 수시 때 가는 게 맞는데 왜 정시 지원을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참 의문입니다. 재수생 엄마들은 정말 좋아해야 돼요. 우리는 재학생이잖아요. 근데 그렇습니다.
이거는 이제 뭐냐면 부산 지역, 그 다음에 전국 서울에 전형을 어떻게 뽑는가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. 보시면 학생부 교과로 전국이 사십이 점 삼인데 어, 오십삼 점 팔이 부산이고 서울이 팔 점 육이에요. 그러면 평균 사십 퍼센트인데 부산은 오십 퍼센트, 정-, 서울은 팔 퍼센트. 교과 전형을 내가 준비한다. 서울 갈 확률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럼 교과 전형을 준비한단 말은 결국 부산 지역 대학을 간단 말이고, 부산 지역 대학은 거의 부산대, 부경대, 해양대 정도까지만 최저가 있고 동아대 사 등급 한 개 있어요. 나머지는 최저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 고삼 아이들이 칠월달 기말고사 끝나고 나면 세상 놀자, 놀자판이 돼요. 공부할 이유가 없으니까. 내신 결정 났잖아요. 원서 넣고 안 넣고의 문제니까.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싶은 아이들이 불만을 제기하지만 그 안 한 아이들한테도 뭐라 할 수도 없는 게 끝났어요. 수능 최저 없어요. 내신도 끝났어요. 그래서 수업 분위기가 좀 안 좋은 상황도 분명히 있는 상황이에요. 워낙 부산 지역이 교과가 많아요. 딴 데보다. 이렇게 많으니까. 많은 이유가 부산의 대학이 너무 많아요. 아이들한테 자소서 써라, 면접 보러 온다 하면 귀찮잖아요. 안 가는 거예요, 애들이. 그러니까 저는 간단하게 해줘야 오니까. 애들을 모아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지금 그런 상황. 근데 학생부 종합은 전국이 이십사 퍼센트인데 서울은 사십삼 퍼센트, 그 다음에 부산은 이십 퍼센트예요. 이게 물론 우리 아이들 되면 조정이 되겠지만 학생부 종합이 그렇게 줄어들 것 같지는 않아요. 어디서 줄 거냐면 다 이런 게 정시로 옮겨가면 돼요. 이거 다 옮겨가면 사십 퍼센트 채워지는 거예요. 어차피 서울 지역만 사십 퍼센트 채우면 되니까. 그래서 서울 지역 가려면 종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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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합 하는 이유는 서울 지역 대학을 가기 위해서. 우리 아이가 내신이 아니어서 부산에 있을 거예요. 종합 안 하셔도 돼요. 내신만 열심히 관리하시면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정시. 현재 삼십일 점 팔 퍼센트예요. 요거는 지금 이천이십, 지금 삼 학년 될 아이들. 현재도 삼십일 점 팔 퍼센트니까 사십 퍼센트 만들기 그렇게 쉽지 않, 어렵지 않죠. 아까 몇몇 대학, 좀 차이가 큰 대학들 빼고는 크게 많이 늘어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보시면 되고, 어쨌든 우리 아이가 서울 갈 거다 하면 종합하고 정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이죠. 이게 이제 서울 지역에 대학별로 쭉 한번 나타내 본 거거든요. 보시면 서울에, 어, 대학부터, 어, 이게 이러니까 너무 작네요. 서울대부터 쭉 보시면 쭉 종합이 절대적이잖아요. 일반 대학들이. 이래, 이게 줄어들겠지만 얼마나 줄어들지는 봐야 되는 상황이고, 반면에 이제 부산대는 부산 지역은 교과가 쭉 이렇게 돼 있어요, 대학들. 이런데 뭐 다른 거 할 이유가 크게 없는 거고, 종합 준비할 대학은 부산교대, 동아대, 부산가톨릭대, 인제대 이 정도. 나머지는 교과만 준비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상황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
그다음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제 여기는 이제 아직까지 우리 이 학년들이니까 보통 아이들은 대학 고등학교 일 학년 되면 저는 스카이 갈 겁니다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런 꿈을 이제 이 학년쯤 되면 이제 서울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서울 지역을 준비한 학생들이 좀 있다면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기본으로 돼야 될 거니까 보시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일단 뭔가 보시면 입학사정관 등이 참여하여 학생부를 중심으로 학생부를 중심으로 했어요. 자기소개서, 추천서, 면접 등이 이제 들어간 건데 자기소개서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학생부 기본 서류예요. 근데 우리 아이들은 자기소개서가 제일 중요한 줄 아는 거예요.